어서 오세요.
블랙펄 누나 옷 어디 있어요? 공짜가 아니면
돈으로 사면 될 거 아니야. 얼마면 될까?
백만 원.
웃기지 마.
한 번이면 충분해. 다메요.
지금이니! 잡았죠?
녹슬지 않았구만. 지금 몽블랑씨 살짝 긴장했죠? 돈 안 주고 뽑게 생겼죠? 검은 장미 블랙펄 나왔다는 거죠? 설마 소르베랑 연출 같나? 그래도 이렇게 검은 장미 막 보여줘놓고 소르베 나오겠어? 당연히 블랙펄 스킨이니까 장미 보여준 거겠죠?
아니 이런 법이 어디?
돈 없으면 죽어야지.
하지만 총이 있죠? 안녕하세요. 저는 강도예요. 저번처럼 같은 스킨만 계속 주면 쏠 건데 이번에도 장난질 할 거예요.
알겠어. 안 되죠.
어디 한번 보죠.
아주 좋아.
수고하세요, 몽블랑씨. <laughs>